경강선 연장철도라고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. 경강선이라고 하는 것은 판교, 삼동, 경기도 광주를 거쳐서 여주까지 가는 이 경강선 철도가 있는데, 가는 도중에 경기도 광주에서 용인으로 빠지는 경강선 연장철도가 삼십구 점 오 킬로미터, 바로 이 까만 선으로 나와 있는 이 노선이 되겠습니다. 용인의 그 이 경강선 철도는 이동 남사의 삼성반도체 국가산업단지, 바로 여기죠. 이백이십만 평의 개발이 원활하게 그 개발이 되고, 도로교통 철도 문제에 있어서 이 경강선 철도가 하루빨리 이게 계획이 밝혀져서 진행을 해야 된다는 것이 저희 연구소의 의견입니다. 특히 경기도 광주에서 에버랜드를 거쳐서 운동장역을 거쳐서 이동, 남사까지 갈 수 있는 이 연장 사십 킬로미터의 경강선 연장철도 주목하여 주시고, 여기 이 도로는 사십오 번 도로, 그러니까 이 사십오 번 도로가 현재 사 차선에서 팔 차선으로 예타가 면제가 된 이 그 도로도 하루빨리 진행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. 그래서 이 경강선 연장철도가 경기도 광주에서 에버랜드, 용인 이동 남사를 거쳐서 이쪽에서 또 수도권 내륙철도가 동탄에서 오는 철도가 있거든요. 이러한 철도도 지금 하루빨리 우리가 계획을 잡고 진행을 해 나가야 된다는 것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어, 경강선 연장철도야말로 경기도 용인의 어, 이동 남사 삼성 반도체뿐만이 아니라 어, 이쪽에 세계적인 반도체 산업국가가 되기 위해서는 경강선 연장철도가 하루빨리 돼야 된다는 걸 말씀을 드립니다. 오늘 경강선 연장철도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